안녕하세요, 소피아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 주물럭공 후기를 마치고 나서 이렇게 한참 동안 갖고 놀았어요. 근데 제가 안 묻게 하는 방법을 알았어요. 얘를 한번 이렇게 처음에 꺼냈을 때 되게 물렁물렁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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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숴가지고 막 세게 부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다시 뭉치도록 살살살 해주시면 말랑말랑하면서도 안 묻어요, 손에. 자, 그리고 제가 무엇을 할 것이냐. 요 주물럭공에서 나왔던 요 껍데기 요걸로 오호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근데 죄송한 게 제가 편집을 못해요. 편집을 못해서 1편, 2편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호의 준비. 이제 여기 잘라놓은 여기 흠이 있거든요. 여기를 이렇게 씌워서 물을 넣도록 할게요. 그 전에 이것 좀 정리 좀 해야 되는 게. 아, 그리고 제가 이거 해봤더니 자몽이 레몬이 됐어요. 신기하게 레몬을 닮았다는? 빠시야! 손에 묻으니 꺼내서 뭉개주도록 하지. 이렇게 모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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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각. 자, 보세요. 으흠, 난 서윤이가 아니라. 죄송합니다. 분명히 밝혀졌네요. 이 부분 살짝 듣지 마시길. 여기 레몬 같죠, 진짜. 저 과일 이거 레몬 살라다가 안 샀는데 레몬이 됐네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이거 하러 갈 건데 일단 가볼게요. 화장실로 가는 중. 빠밤! 화장실에 왔어요. 일단 이러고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. 지금 제가 힘들어서.